입니다. 是, 이다, 是. 그는 한국인인가요? 他是韩国人吗? 그는 한국인이야. 他是韩国人. 아주, 很, 매우, 很. 너 정말 예쁘다. 你很漂亮，你很漂亮，你很漂亮。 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YBM 비트 중국어의 저자 전유선 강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세 번째 시간은요, 여러분들 중국인을 내가 만났을 때 나 한국인이다, 나 학생이다 이렇게 이름이나 신분 정도는 밝힐 수 있어야 되겠죠. 그 중요한 패턴 하나 오늘 배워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상태 표현하는 거. 아주 배고파요. 쌤 지금 진짜 배고파요, 여러분들. <laughs> 배고파요. 뭐 피곤해요. 뭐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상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알찬 내용들 많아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여러분 첫 번째 패턴을 보시면은 他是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他是 발음해 보실 건데 여러분 지금 是 하실 때 이게 무슨 발음이야 하고 놀라셨죠? 그쵸? 자, 요 是이라는 발음은 일명 권설음이라고 해서 혀를 말아서 내는 발음인데 자, 여러분 지금 혀에 집중해 보세요. 빨대 할 때 빨 정도로 혀가 살짝 올라가시고 그 상태로 혀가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힘차게 소리를 뱉어보실 거예요. 자, 워밍업. 빨대 할 때 빨 하셨어요? 자, 그 상태로 힘차게 是, 是. 그렇죠. 자, 그래서 그는 입니다. 일단 발음 주에서 읽어볼게요. 시작. 他是, 他是. 그렇죠. 자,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他라는 거는 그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是이라는 것은 뭐뭐이다 그리고 뭐뭐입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중국어의 어순은 우리나라랑 약간 달라요. 어떻게요? 그는 한국인이에요. 그는 중국인이에요 라고 표현할 때 그는 입니다. 한국인, 그녀는 입니다. 학생 이런 식으로 서술어가 먼저 나와줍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패턴은 우리가 그는 입니다로 잡고요. 그 뒤에다가 조금 더 다양한 여러분들의 뭐 이름이라던가 국적이나 신분 같은 것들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활용하시면 될까요? 他是 한국인, 他是 중국인, 他是 학생, 他是 의사. 자, 여러분 그럼 요게 그는 입니다 이니까 나는 입니다. 여러분들의 신분과 그 다음에 내 이름을 말해주고 싶을 때는 他를 맞아요. 我 나라고만 바꿔주시면 돼요. 我是,我是. 그렇죠. 일단 오늘은 他是로 잡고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이 중에서는 그는 중국인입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他是中国人.他是中国人.
中国人 할 때 中 높게 国人 밀고 밀고 이렇게 소리 내셔야 돼요. 자, 한번 다시 해보세요, 여러분들. 시작. 中国人,中国人. 그렇죠. 문장 통으로 다시 해볼게요. 시작. 他是中国人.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중국어에서 의문형 만드는 게 얼마나 쉬운 줄 아세요? 문장 끝에다가 바로 吗라는 애만 싹 껴 넣어주시면요. 바로 뭐뭐입니까? 라는 의문형이 완성됩니다. 자, 그래서 그는 중국인입니까? 라고 만들고 싶을 때에는 他是中国人吗?他是中国人吗? 라고 해주시면 되세요. 어렵지 않겠죠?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내용들은 조금 이따 더 다양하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패턴 여러분들 한 장 뒷장 넘겨보세요. 자, 한번 발음주에서 읽어보겠습니다. 很,很. 삼성이에요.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很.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 很이라는 건요. 아주, 매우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 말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주 예뻐요. 혹은 뭐 아주 귀여워요. 아주 못 딱딱해요. 아주 맛있어요. 일반적으로 아주나 매우란 단어 뒤엔 누가 붙어요? 그렇죠. 어떤 형용사, 상태를 형용하는 형용사가 붙습니다. 그래서 很은 일반적으로 형용사와 자주 호응한다 생각해 주시고요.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다른 단어도 한번 넣어볼까요? 很 예쁘다, 很 귀엽다, 很 배고프다, 很 졸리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 중에서 우리 선생님이 지금 진짜 배고프다고 했어요. 그래서 배고프다라는 단어 한번 넣어서 해볼까요? 자, 여러분 중국어로 배고프다를 뭐라고 하냐면요. 饿라고 합니다. 饿. 왜 우리 여러분들 배고프면 막 배가 쿡쿡쿡 찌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배고프면 배가 쿡쿡 찔러 해서 饿饿 이렇게 기억하세요. 기억에 남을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아주 배고파요 한번 해볼게요. 很饿. 진짜 배고파요. 시작. 很饿. 한 번 더요. 자, 감정 넣어야 돼. 시작. 很饿.很饿. 네, 그렇죠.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형용사들도 중요한 거 너무 많이 나왔어요. 바로 우리 패턴은 노래로 입혀서 리듬에 맞춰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노래 시작하기 전에 흥 장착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우리 오늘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자, 흥 장착하셨나요? 오늘도 출발! 그는 한국인이야. 他是韩国人,他是韩国人,他是韩国人. 그는 중국인이야. 他是中国人,他是中国人,他是中国人. 그는 학생이에요. 他是学生,他是学生, 他是学生. 그는 의사입니다. 他是医生，他是医生，他是医生. 아주 很 아주 很 아주 예뻐요. 很漂亮，很漂亮，很漂亮. 아주 귀여워요. 很可爱，很可爱，很可爱. 아주 배고파요. 很饿，很饿，很饿. 아주 졸려요. 很困，很困，很困. 오 예. 입니다.
是是。
이다. 그는 한국인인가요?
他是韩国人吗？
그는 한국인이야.
他是韩国人。
아주 매우 너 정말 예쁘다.
很很。你很漂亮，你很漂亮，你很漂亮。